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의는요, 어, 역시 베트남의 생활 모습 사진인데요. 그럼 우리 바로 시작하실래요? Khu vực không đỗ ô tô. 네, 좋습니다. 이 게시판은 어, 베트남에서 길에 다니거나 음, 식당 옆에 쉽게 볼 수 있는 사진이고요. 그럼 그 게시판은 한국어로 어떻게 번역할까요? 음. 첫 번째 단어는요. Khu vực, khu vực, 구역 또는 지역. Không, không, 지 않다 또는 아니다. 네, 두 단어. 지난번에 우리 공부했던 단어이, 단어예요. Khu vực, không. 네, 좋습니다. Đỗ, đỗ, 주차하다 또는 묻다 또는 합격하다. 네. 오토는요, 자동차. 오, 처음이 빠졌네요. 오, 저도 실수할 수 있네요. 우리 다시 한번 khu vực 또는 không 또는 đỗ 또는 ô tô. 네, 좋습니다. Không, 아, đỗ ô tô. Đỗ ô tô는요, 차를 세우다. 네, 그럼 그 게시판은 우리 어떻게 번역할까요? Khu vực không đỗ ô tô. 우리 거꾸로 번역할 수 있고요. Đỗ ô tô, khu vực 구역, không, 뭐, 지 않다 또는 아니다. Đỗ ô tô는요, 차를 세우다. 맞죠? 어, 그럼 이거는 베트남어로 주차 금지 구역 이렇게 번역할 수 있고요. 네, 지금 이 우리 제가 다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khu vực không đỗ ô tô. 네, 좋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